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요즘 입는 아우터는 너무 긴 거는 거추장스럽고 짧지만 따뜻한 게 손이 많이 가는 시기죠. 이렇게 짧으면서 따뜻한 것 중에 최고는 사실 무스탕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무스탕 맛집을 하나 섭외해 왔습니다. 워낙 무신사에서 무스탕 가성비 좋게 잘 만들기로 좀 유명한 브랜드인데 마침 기회가 닿아서 완전 노력해서 꽉 잡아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푸짐한 혜택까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무스탕 뭐 그렇게 비싼 거 살 필요 있나요? 앞으로 살 것도 많은데 그냥 유행 안 타는 디자인으로 가격 좋은 거 사서 매년 이맘때쯤 꺼내 입는 게 또 그게 아끼는 길이거든요. 또 무스탕은 스타일링만으로도 충분히 넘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무스탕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입는 꿀 조합까지 오늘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짠! 아이고, 짠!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양털이 동글동글한 느낌의 무스탕이에요. 디자인이 카라부터 단추까지 밑으로 일자로 뚝 떨어지고 살짝 오버핏의 느낌이 있죠. 광이 약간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가죽의 느낌을 이 비건 레더가 잘 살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양털이 들어가 있는데도 무엇보다 굉장히 가볍고 편해요. 무스탕 어떤 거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어깨 죽지에 무슨 돌 얹은 마냥 이렇게 너무 무겁잖아요? 근데 이건 안 그래서 주머니에 이렇게 딱 손 넣고 편안하게 그냥 입어졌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블랙이랑 요 브라운 이렇게 있어요. 털이 여기는 베이지색으로 들어가 있고 이건 카멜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무스탕을 입을 때 꿀팁은 요 털 색깔과 이어지는 이너를 매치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안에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입었죠. 여기가 베이지, 카멜 둘 다 웜 톤이라 브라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전체적으로 맞춰주면 고급진 느낌을 낼 수가 있죠. 특히 짠! 이렇게 브라운 무스탕에 같은 색의 목폴라를 매치해주면 더 잘 어울리는데요. 이렇게 소매도 귀엽게 나왔죠. 이런 목폴라가 하나 있으면 그 위에 어떤 색의 니트를 입어도 다 잘 어울립니다. 특히 웜 톤 컬러를 입고 싶은 우리 쿨 톤 분들은 이렇게 같은 색의 폴라에 쿨 톤 컬러 하나 껴주면 이런 웜 톤 무스탕도 잘 어울립니다. 저도 쿨 톤인데 잘 어울리죠? 그리고 사실 이 블랙 컬러는 이 블랙과 베이지의 조합이 진짜 고급진 조합이에요. 그래서 진한 색 바지에 웜 톤 니트를 입을 때 이 무스탕을 걸쳐주면 고급짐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또 블랙 무스탕, 그레이 니트, 블랙 롱부츠의 조합은 정말 실패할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이너에 웜 톤을 넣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정장과 캐주얼에도 다 잘 어울리는데 이게 5만 원대라면 와, 진짜 미친 가성비입니다. 저는 옛날에 가격을 뽑아봐서 그런지 퀄리티 대비 가격에 거품 낀 거 진짜 못 견디는데 이건 정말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렇게 가성비인데 다음 거는 더 가성비거든요.
짠! 항공 점퍼 같이 생긴 블루종 무스탕이에요. 전체적으로 엉덩이를 반 정도 덮는 오버핏에 주머니도 크고 터프한 느낌이 멋스러운 디자인이죠. 마찬가지로 비건 레더인데 살짝 자연스러운 주름이 느껴지는 약간 얇은 피 같은 느낌의 소재예요. 사실 얇은 피라 저렴해 보이는 건 아니고 이런 이렇게 좀 오버핏의 캐주얼한 무스탕은 소재를 두꺼운 거로 쓰면 완전 마동석 오빠가 되거든요. 야, 이런 느낌. <laughs> 이렇게 적당한 오버핏이 나오려면 이런 소재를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66 반 분들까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 있는 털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소매까지 그득그득 들어가서 완전 따뜻하고요. 요게 울 블렌딩된 털이라 그런지 확실히 눈에 띄는 털 빠짐이 적었거든요. 이렇게 털이 많이 들어갔는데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1번보다 더 가볍거든요. 이렇게 오버핏에 가볍고 따뜻한 아우터가 가격도 7만 원대면 진짜 합리적으로 잘 나왔죠? 당연히 청바지, 슬랙스 다 잘 어울리던데 위에가 조금 박시하니까 아래는 좀 붙게 입어주시는 게 예쁩니다. 무엇보다 여기에는요, 반전 매력으로 여성미를 추가해주시는 게 예쁜데요. 이렇게 짧은 미니스커트랑 입거나 여기에 또 워머랑 신으면 완전 힙한 느낌이 납니다. 또 짧은 하늘하늘한 원피스에 비치는 스타킹 딱 신어주고 섹시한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것도 멋있어요. 마치 이건 약간 탑건에서 비행기 운전하고 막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겁나 섹시해. 막 이런 느낌이랄까요? 근데 짧은 걸 어떻게 입어요? 너무 추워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스커트를 맥시 기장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틴 맥시 스커트에 입으면 여성스럽고 시크하면서도 편해 보이죠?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가 살짝 물 빠진 느낌의 색이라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이렇게 스웨이드 반바지랑 입어주니까 캐주얼하고 귀여운 매력을 주었어요. 이렇게 가죽에는 스웨이드가 완전 찰떡콩떡으로 어울린답니다. 요 2번의 무스탕을 입을 때 포인트는 상의를 굉장히 박시하게, 아래는 붙거나 노출해서 입는다는 거예요. 블랙은 무채색끼리 맞춰주고 브라운도 웜 톤을 전체적으로 맞춰주시는 게 더 따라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 항공 점퍼는 특히 우리 대학생분들 완전 주목해주세요. 뿅! 탄! 이 귀여운 뽀글이에요. 엉덩이 윗선까지 오는 길이에 부해 보이지 않는 핏이 되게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가디건 마냥 진짜 가볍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두께감도 두껍지 않고 되게 좀 얇고요. 그래서 좀 약간 좀 춥지 않을까 싶었는데 엄청 지금 땀나거든요. <laughs> 안에 플리스가 가득가득 뜨뜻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소재에 반짝반짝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좀 저렴해 보일까? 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런 광택감 덕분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코디할 수가 있었어요. 블랙은 이렇게 all black look으로 소재를 각각 뽀글이, 시스루, 세틴 다르게 만들어주면 고급짐이 극대화됩니다. 이 뽀글이가 어떻게 보면 제일 캐주얼해 보이지만 차려입는 정장 룩으로 가장 또 어울렸던 게 이 뽀글이였어요. 반전 매력이죠. 특히 이렇게 브라운 뽀글이에 차콜 그레이 조합 완전 추천드립니다. 비싼 옷 입지 않아도 넘치게 고급스럽고 세련된 올드머니 룩이죠. 또 캐주얼하게는 생지 데님이나 인디고 데님을 이용하시면 더 브라운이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이비와 브라운 조합은 고급미의 정석이에요. 그리고 이런 뽀글이는요, 가죽 하의랑 완전 찰떡콩떡 찹쌀떡이에요. 블랙 뽀글이에 블랙 레더 팬츠를 매치한 이 조합, 쿨하고 멋져 보이죠? 또 브라운 뽀글이에는 브라운 레더 스커트로 feminine한 룩으로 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진짜 가벼운 걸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쯤 사두시는 것도 전 정말 추천드립니다. 워낙 또 가격이 솔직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숑 땅! 여기 숄 칼라가 있는 무스탕이에요. 숄 느낌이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여기에 큰 주머니가 있고 전체적으로 낙낙한 오버핏이라 편한 느낌까지 나거든요. 이렇게 팔도 품도 넉넉해서 막 껴입기도 좋았습니다. 이런 패턴 같은 것들이 지금까지 많이 보던 무스탕이랑은 좀 다르죠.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포멀하게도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플레이스 스튜디오만의 감성이 가장 잘 드러난 무스탕은 이건 것 같아요. 되게 새까맣고 되게 촘촘한 이 고밀도의 털이 아주 팔부터 안에까지 되게 그득그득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털이 빠질까라고 되게 좀 걱정했지만 제가 계속 계속 입고 있을 동안은 털이 빠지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털도 레더도 모두 블랙일 때는 안에 포인트 컬러를 하나 넣어주는 게 좋아요. 저는 이번 시즌 유행 컬러인 레드하고 와인을 넣어서 코디해봤어요. 블랙 무스탕에 그레이 스커트에 가디건, 레드 폴라로 포인트를 딱 주니까 너무나 세련된 느낌이죠. 또 와인 니트를 포인트로 그레이 슬랙스와 블랙 무스탕의 조합도 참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블랙 무스탕에 그레이를 넣고 레드로 포인트를 주는 조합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되게 가성비로 솔직하게 가격을 뽑는 플레이스 스튜디오에서 좀 약간 가격대가 가장 비싼 가격대로 나온 만큼 확실히 딱 받아봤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이 왕왕 났거든요. 그래서 이 4번 무스탕은 우리 출근하시는 분들께 가장 먼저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코디했던 이 폴라티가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와서 조금 설명드리고 싶어요. 신축성 좋고 몸에 쫙 감기고 얇아서 위에 니트를 입을 때 갑갑하지 않고 완전 좋았습니다. 저는 사실 니트에 아주 작은 까슬거림이 있어도 못 입는 타입이라 항상 안에 되게 부드러운 티셔츠 입어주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진짜 편하고 너무 좋았어요. 당연히 맨살에 하나도 까슬거림 없이 너무 좋았고 목 부분이 답답하지 않아서 목 졸릴 위험 없고 <laughs> 무엇보다도 여기 소매 고리 포인트. 이게 진짜 예쁘죠? 사실 이렇게 티셔츠 소재의 되게 얇은 폴라티는 겨울에 레이어드 할 때 완전 필수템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1+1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요. 저도 이거 맨날 헷갈리는 건데 고리가 이렇게 이렇게 껴지려면 티셔츠에 플레이스 상표가 있습니다. 플레이스 상표가 왼쪽으로 가게 입으세요. 헷갈리지 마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가성비 무스탕 보시면서 코디까지 알아보셨어요. 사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메리지히 채널이 완전 완전 많이 성장을 했어요. 진짜 완전 감사드립니다. 혼자서 하느라 되게 업로드 주기도 되게 길었는데 그때부터 계속해서 구독을 유지해주신 많은 분들께 제가 정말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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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감사드리는 마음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이 말을 하느냐면 <laughs> 많은 영상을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도 이제는 채널 운영상 광고를 받게 됐는데, 그래도 제가 진짜 약속드리는 거는 당장 눈앞에 수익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께 혜택이 딱 돌아갈 수 있도록 메리지가 받아오는 광고는 진짜 다르네. 약간 패션계 네고왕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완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정말 좋은 딜 만들어내는 네고왕 이런 거 진짜 진짜 해보고 싶어요. 아, 맞다. 그리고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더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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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보기 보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혜택 많이 많이 또 받아가세요. 자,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